난간낙하 했다면 B 한 명 와야 된다.
나 버로우스나 봐볼게.
바로 1문.
이거 철창 없잖아.
야, 정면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체크 안 해도 돼. 안 잘려도 돼.
야, 이 삐꾸들 삐꾸들 삐꾸세 삐꾸세
나 B 간다?
왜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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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둘 다 둘 다. 야, 전난 도와줘봐.
정면 살게 정면 살게 정면
따.
삐꾸 하나 더.
살게.
나이스.
내가 편해. 자,
이거 똑같이 지훈이 숏 보고 할까? 진수 형 좀 돌아다닐 거야 이번 판? 어떻게 할 거야?
돌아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
쇼슨 지훈이가 봐 그냥.
박스폭 바로 깐다 나 이번에.
까봐.
얼릴게요. 죄송해요 형님들. 저 병현이 말리게 해놓으니까 제 형 진수 형한테 저거 잘리는 거 좀 말리나 본데?
한 판만 더 이기면 치킨 10마리다.
형 B 조심. 나 사기 폭대기.
정면 클?
다운.
나이스! <laughs> 나이스!
형 나 개끝 볼게. 형 나 개끝 지호 형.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그냥 B만 신경 써봐.
야 와, 야 와리 그 폭대기 할게. 오철.
아니 안 해도 돼. 그냥 바닥 폭대기.
삐꾸 하나, 삐꾸 한 대.
바닥 폭대기.
못 때렸어. 이기폭, 이기폭.
호대가 이제 왔다. 형, 나 슈팅 볼게 이번에.
2층 하나 폭 넣었어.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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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쇼딘 볼 거야?
나 슈팅 볼게.
나 녹광 본다. 야, 홀스나 왔다, 홀스나 왔다.
옆넉자리 옆넉자리 긁는다 형. 이기 나 이기.
나 걸렸나?
삐꾸 하나, 삐꾸 하나.
정면 여는 거 같은데?
삐꾸 하나.
나 백창이야.
수정.
야, 왼벽. 나이스, 나이스.
수정 다 샀다.
나이스.
삐꾸 하나, 한 대 더, 한 대 더.
빼도 돼, 빼도 돼.
삐꾸 한 대 더.
형, 나 필이야. 나 뺄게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빼도 돼, 빼도 돼.
에이, 딴 사람 어디 있나? 나 개끝까지.
삐꾸 하나.
삐꾸
삐꾸 하나에 호라 더 있었어 격자.
일단 얘 앉았어, 얘
날갈, 지호야.
2층 다운, 2층 다운.
앉았어.
삐꾸 들어왔다 들어왔다.
B 들어왔다, 들어와있다, 들어와있다.
뭐야?
전환 아래.
필, 필.
한 대 더.
나이스.
2층 한 번 더 조심.
2층 조심, 2층
2층
개급폭 봐?
조심. 얘 앉았어.
개급폭 봐?
지는 거 없어, 지는 거 없어, 지는 거 없어, 지는 거 없어.
개급폭 보냐고.
2층 지는 거 없어. 개끝 봐.
얘
야, 이거
나
앉았다.
불상사 쇼딘 있냐?
아니 얘 격자에서 아까 제리 형 도와줬는데? 내가 개급 볼게요.
아 일단 삐롱 클리어.
개급폭 조심해.
개급 봐.
불상사, 야, 폭.
이게 다운.
나이스.
나이스.
와, 게임
나이스, 지훈이.
오, 지훈이
쉽네.
오, 키.
A 존나 잘하누. 야 B만 좀 빡세게 막으면 이기겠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얼팀.
B스나 한 번만 할게.
박스포 한 번 더 깐다. 아,
오케이 형은 형 폭 계속 그거
B스나 한 번만 할게.
2층도 안 뚫린다.
해도 돼.
나 이거 나 머리 플레이 한번 할게.
아 와 해봐 해봐.
B스나 체크.
형 이거 바로 실각 보자. 턱샷 턱샷 바디라인.
아까 쇼씨가 노래더라.
정말. 형 이거 나 그 머리 낚시 할게.
체크했다.
정면 먹힌 거 몰라.
오케이 오케이.
흡선 조심해.
이거 제리 개피 만드는 게 더 좋아.
아, 죽겠다 이거. 아, 씨발.
나 전나에서 2층 보는 중. 난간낙하 하면 도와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난간낙하 했다면 B 한 명 와야 된다.
나 버로우스나 봐볼게.
바로 1문.
이거 철창 없잖아.
야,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체크 안 해도 돼. 안 잘려도 돼.
야, 이 삐꾸들 삐꾸들 삐꾸세 삐꾸세
나 B 간다?
왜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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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둘 다 둘 다. 야, 전난 도와줘봐.
정면 살게, 정면 살게, 정면 살게.
삐꾸 하나 더.
따.
나이스. 다 잡았어?
2층 봐줘.
나 2층
삐
나 홀라갈게, 홀라갈게,
봐줄게.
다 따냐?
크리아 크리아
와리 하나.
홀라갈게, 홀라갈게.
크리아 크리아.
와리 다운.
홀라갔어, 홀라갔어.
나이스.
와리 한 번 더 다운.
다운.
아 나이스.
나이스.
재리 말렸어, 재리 말렸어.
진짜 조금더 씨발 빼고 어땠어?
나이스. 나이스.
어땠어 씨발.
백업 좋았다.
재리 말렸다 지금.
오케이.
나 이번에 A 볼게. 방금 보로스나
오케이, 오케이.
야, 박스폭 또 깐다.
해가지고. 아니야, 이거 빠르게 까지 마봐.
이번에는
나 어차피 보로스나에서 체크 다 하고 올걸?
아, 그래? 디귿자 폭 갈라 했는데.
얘네 우리 특이한 거 많이 해서.
아, 나 다른
체크 다 하고 올 것 같아.
아니야, 형 이번에 타이밍을 그냥 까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임 보고
형 촉으로 까봐 그냥.
맵 하고 싶다.
좀 이따 까봐.
그러니까
얘네랑 나 갈게.
아, 일단 이기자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벤트 전화하던가.
다른 맵 같은 소리 하지 마 진짜.
<laughs> 또라이.
아, 화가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단단히 났노 씨.
3대 0으로 이겨보자
오케이.
알았어.
진짜로.
<laughs> 알았어, 형. 때리지 마.
나 방 본다. 개그포 타이프 안 봐.
야, 사기폭 봐줄 수 있냐?
아니, 저 새끼는 지금 가야
어.
잘 못 봐.
돼서 그래.
잘 몰라 씨발. 나 지금.
오케이. 야, 막자.
알았어, 알았어. 맞자, 맞자.
라임이 막자.
야, 필!
아, 삐고 폭됐다. 삐고 폭됐다.
민식이 필! 민식이 필
삐고 올래 그러면?
형, 나
40이야.
폭 하나 깎게. 밀어넣었어. 안 맞았어.
이거 지호 형 개끝 올래? 형 2층 볼래? 나 폭대기 하게.
아니 아니야, 나 옆넉자리 옆넉자리.
내가 폭 하나 밀어줄까?
어, 밀어봐. B에다 너.
내가 폭 하나 밀어줄게. 형, 나 빠질게. 준수 형.
기범 2층 뚫려도 돼.
오케이. 야, 왼발 정면서 나
나 길게 넣어도. 아, 그래. 1문쇼, 1문쇼.
나 창슛.
일단 A 떴다, A 떴다.
나 창슛. 오케이, 나 일단 창슛.
1문쇼.
2층 내가 볼게. 2층 내가 볼게.
나 창슛.
2층 내가 보는 중.
슛 안 나왔어. 쇼진폭 깔 테니까 쇼진 클리어할래?
일단 나
지훈아?
봐봐.
쇼진폭 깐다.
슈닝 클리어했어. 슈닝 클리어했어.
민식이 반피야. 삐꾸 하나.
나 이제 2층 안 본다. 2층 안
삐꾸로리
나 1문쇼 볼게.
본다.
1문쇼 볼게.
삐꾸로리.
어. 나 바로 하래
쇼 보고 있어?
들어왔다
괜찮아.
B 들어왔다. B 들어온 거 다운.
들어왔다.
B 들어온 거 다운.
다운.
쇼 보고 있어?
2층 하나?
숏 보고 있어. 1문쇼 보고 있어.
민식이 개피라서.
민식이 개피라며. 어, 나 B롱 클리어 갈게.
야, 머리 필, 머리 필, 사빌라 필.
나이 간다.
2층 다운.
야, 이거 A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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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다
아, 아이 왔다
머리
A다 A다
왔다.
필, 머리 필.
A다.
안 보게.
야, 필, 필. 야, 라플도 필.
머리 안 봐, 머리 안 봐. 쇼 보고 있어.
머리 보고 있어, 머리 보고 있어.
슈닝 클리어했어. 머리끼 껴있나봐.
오픈해 오픈해.
머리끼 껴있나봐.
몰라, 껴있는 거 몰라. 필이야. 일단 라플.
나 뒤치기 중. 나 뒤치기 중.
일단 라플 필이다.
나 뒤치기 중.
머리.
쇼답전화 쇼답전화 머리야.
머리도, 머리도, 아니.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머리 하나 다운에 쇼답스나, 쇼답스나. 안 들이댄다, 안 들이댄다.
쇼답전화 쇼답전화. 천천히 해봐. 우리 뒤치기 왔어. 자시된 거 조심해.
쇼 있는 거 같은데?
쇼인 것 같은데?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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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쇼진. 피따개 피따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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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따 따 따.
나이스.
나이스.
이라 얘네 2kill
뭔데야?
나이스.
했다.
이런.
나 이거, 아니다. 안 할게.
아, B롱포 한번 넣을까?
비스나 한번 갈게. 야, 다 맞는 포 까봐.
아니야 아니야. 삐롱폭 까지 말자.
다 맞는 포, 오케이.
아, 깔 거야?
아,
삐롱폭 없어 형.
아니야, 아니야, 늦었어.
아, 없어 없어.
나 혼자
형 혼자야
나 이거
볼게, 혼자 볼게, 혼자 볼게.
형 혼자야.
홀짤 한 번 해도 되나? 안 되나? 안 되겠나?
해봐, 해봐, 해봐.
막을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할 거면 해봐.
이거 깔.
그럼 나 이거 뒤쪽에
아, 비싼 체크. 일단
해보자 해봐.
있는다.
비싼 체크야. 비싼 체크야. 야, 난간사, 난간사. 스나 없어, 그래. 나 뺐다.
빼봐 빼봐.
난간사였어.
우리도 홀 억지로 안 나와도 돼.
없어, 홀 조용해.
오케이 오케이.
홀 조용히 했어.
투샷 봐봐 둘이.
투샷 볼게. 지훈아 아까 쇼샷.
달폭 안 맞았다.
와리스 한번 볼게. 와리 봐봐.
아, 기다려봐.
나 다마는 롱각 폭대기 할게. 다마는 롱각 폭대기.
와리 보자, 와리.
방까지 클리어했어. 방까지 클리어했어.
형, 나 그냥 바로 앞 해도 돼?
바로 앞에도 돼.
어.
내가 그거에 맞출게.
나 앞창비다.
왼쪽 바로 앞이야?
이거
일단.
왼쪽 봐라.
B 들어오면 B 버려놓고 하자. B 들어오면 B 버려놓고 하자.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럼 형 쇼다 폭대기 해줄게 지훈아.
쇼다 폭대기 해봐, 그냥. 사운드 들리면 내가 바로 까주고 내가 그냥
바로 까줄게.
야, 이거 B 오면 중통 백업 하면 와야 돼.
클리어 바로 나갈게.
인코스 이거 무조건 봐줘야 돼.
내가 폭 까고 바로 칼 찍어줄게.
인코스 봐줘야 돼.
인코스 무조건 봐줘야 돼. 나 아직 안 걸렸다. 근데 이거 오케이.
나 그냥 폭 하나 깎게 지금.
야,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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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아, 까봐.
오케이 오케이. 에이 에이 에이
쇼다, 쇼다, 에이제,
나 간다.
에이 에이.
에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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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포.
나 갈게 갈게 갈게.
봐봐.
나
에이제, 에이제, 에이제.
쇼다스나까지.
중통 백업이야. 자, 중통 백업이야.
머리 뭐야 머리까지.
머리들, 머리들, 머리들. 아, 머리 하나라, 머리 하나라.
정말 와 미안.
아,
에이제, 에이제. 쇼답 셋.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패스.
머리 있어?
쇼답스나, 쇼답스나, 쇼답스나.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라플 머리 라플.
쇼답스나 있다고 해요.
1포 1포 1포.
쇼답스나 있다, 쇼답스나.
나 머릿결. 아, 이거.
나이스,
아, 머리돌 머리돌
머리들 머릿결들
머리들, 머리들.
머리돌 머리돌 머리돌.
머릿결.
머리들, 머리들.
2대1이야.
아, 폭 좀만 더 길게 갔으면.
아, 패스가 순한 줄 알았어.
아 저거 뒤로는 못 빠졌는데 형.
아.
어.
저거 형 폭비게 다 죽.
아, 삑은 아닌데.
조용히 해봐. 스나피 37이야. 아, 이거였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쉽다.
아, 이거 존나 아깝다. 이거 무조건 막는 건데.
그니까 아.
왜 어떻게 됐어 방금?
그러니까 쇼다폭을 깠는데 쇼다폭이 좀 짧았어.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애랑 뒤에 있는 애가 피일만 되고 안 죽었어.
삐스나 체크를 하네.
아, 내가 근데 이거 그 로프 가포 타이밍 개지렸는데.
나 뭔가 타이밍 폭 좋았는데 1분 10초 때.
그러니까 어.
까비 까비. 형 이거 박스 폭 조심. 이거 롤이 아무것도 못하게. 제 멘탈 터졌거든 지금.
B 보는 사람들 안 보이나 본데 맵이?
안 보여. 나도 레드 가면 안 보여.
나 2층만 못 가, 지호 형?
나 바닥 막을 거야. 얘네 로리 말리게 하면은 뭐가 없어.
술 일단 쌉죠.
아,
야, 형이랑 같이 포지 겹친다.
나
형이 박스폭 까기 전에 니한테 폭 까달라고 말할게.
오픈해도 돼 지훈아.
왼벽 정면 선한데 스나 반샷.
지금 나 A 갈게.
왼벽 정면 선한데 스나 반샷.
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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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앞에 쇼 쇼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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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인데.
가봐 가봐. A 가볼게. 야, 쇼 나왔다. 쇼 다 나왔다.
아, 또 다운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또 나왔어. 나
쇼린 하나 더.
야, 스나 반샷인데?
쇼 안 났어. 쇼 안 났어.
필인데?
쇼 막았어.
필 있어.
쇼 막았어.
쇼디 한 대, 쇼디 한 대.
쇼린 둘 다 했어. A 둘 다, A 둘 다 했어. A 네 명 했어.
A.
야, 이거 슈맨 필인데? 아, 슈맨 필 살아있다. 뭐야?
야, 스나도 반샷이야.
오케이, 나 B층 보는 중.
스나도 반샷이야. 머리 하나, 머리, 머리. 아, 미안. 아, 머리 그럼 A 셋이다.
2층인가? 2층
형 쓰리깡포 가.
아, 뭐 개포야.
개급포. 야, 개급포 갔다. 개급포 가고 안 질렀어, 근데 2층.
이거 쓰리깡포까지.
형 어디야?
형.
아, 컨디.
컨디로. 종이 먹었다. 형 설대 모르겠는데 지금 찔러보지.
스나 개피다.
설대 빨리 잡고.
나이스, 바로 머리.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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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바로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야, 뭐해.
아, 컨디가 있는 줄 알았어.
컨디가 쟤잖아.
머리 필 머리 필. 쓰리깡 필에 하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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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둘 다 필이야. 얘도 필, 얘도 필이야.
A 없다고. A 없어.
얘도 필이다.
알았어.
안 보였어.
얘 피 딱일이야.
홀에 있을 수도 있어. 롱은 안 보였어.
피 딱일이야, 피 딱. 한 대만 박아.
나이스.
와, 나 씨발.
나이스.
이거 진짜 형 진짜 무조건 쓰리까 나가서 쇼딘 와.
아, 나 뭐 컨디 있는 줄 알았어.
아, 근데 미안. 이거 내가 다 잡을 수 있으니까 너무 졸려서
아야, 막았어, 막았어.
잘했지.
아
총이 하나
일라, 일라.
나이스, 잘했어.
막았으면 됐어. 잘한 거야.
제일 잘알이었다. 저 씨발 무조건 그 쓰리깡 나가갖고 쇼딘 진다고.
제일 잘.
우리 에이스 나야?
비상.
아니야, 삐스나 형.
삐스나야, 삐스나, 삐스나.
머리 형이 있을게 지훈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쇼 갈게. 아, 자꾸
비상 체크. 비상 체크했다.
이거 아직 홀 천천히 오잖아.
응.
얘네 이거 따이면 매치라서 천천히 할게.
야, 좆될 뻔. 와, 잠깐만. 와. 아다리 봐, 씨.
나가나카 했어?
아니, 난간낙하에, 난간낙하 둘에, 아니, 난간낙하에 난간에 삐끄스나였어.
저 대각 총 쏜다.
형 똑같이 볼래?
나 잡으려고 했다.
똑같이 해볼까? 그래, 이번엔 내가 길게 깔게.
길게 까봐.
어.
아 그러면 롱 그거 해줘?
나 2층 바로 앞이다. 그냥 도박 자리 할게.
어, 니도 그거 해줘.
이거 B 사운드 안 나거든?
야, 내가 2층 스나 볼게.
나 그럼 어디 봐줘?
왈 쳐봐, 왈 쳐봐.
형 총 쏘자마자 바로 꺼져야 돼 그냥.
아, 와리 쳐보라고?
어.
없어?
야, 대방 열었다. 방개 열었는데?
아, 씨발, 못 빼자.
예샷 갔어, 스나가.
아 이거 천천히다.
클리어 나가볼까, 그냥?
아, 내가 째줄게.
형 뒤에서 같이 나올래? 건 들고?
내가 꼰 들고 그걸 왜 나가?
그건 개오반데?
아 그래? 그냥 뭐 내가 삐봐? 씨발 나 앵글에서 혼자 보면 이거 강간인데.
야, 나 1분 15초에 한번 간다. 정면 열었다 지금. 방금.
아, 내가 뺄게. 빼줘? 뭐 어떻게 해줘?
아 어디서 나올래 형?
간다.
차라리 바닥 스나를 봐.
아, 내가 바닥 스나 할게.
아, 까봐. 더 까봐.
정면 안 보였어. 슛 안 보였어. 아, 이거 삥 났다.
B 와야 돼 이거. B 와야 돼.
아, 내가 폭대기 할게.
내가 쇼 패스 없어 패스 없어 패스 없어.
저, 머리 조심.
2창만 봐봐, 2창만 봐봐.
패스 없어?
머리 가봐, 머리 가봐.
아 이쪽만 볼게.
투샷 중.
머리 가라고?
쇼스나 쇼답스나까지.
반개 클리어 시킬게.
패스 몰라?
야, 쇼스나, 쇼스나 한 대.
쇼스나 방금.
아 반개 아 미안 너 개노 갔어.
야, 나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반개 피백.
2창 안 질렀다. 2창 안 질렀어.
개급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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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급폭.
개포, 오지마.
일기 들어왔잖아 방금. 진짜 일기 들어왔어. 2기
야,
반개 독대.
머리 왔다.
2층, 2층, 2층 다운, 2층 다운.
머리. 머리 왔다.
이기
아 이거 씨발 나 개노 갔어.
있다.
야, 1문 다운. 야,
다운
이기 있다.
슛 있어, 슛 있어, 슛 있어, 슛 있어, 슛 있어, 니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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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자.
나이스. 슛 다운 나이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라스트 니은자야?
닌자 지르는 거 보는 중. 야
있어 보고 있어. 야
오케이,
쇼넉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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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쇼노피스나 쇼노피스나야.
오케이, 쇼노피, 쇼노피.
쇼넉디 쇼넉디 뭐야? 중통이 몰라? 쇼넉디.
쇼노피.
올랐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씨발 이거 왜
뭐야, 가테!
야, 왜 막았냐?
헤이지! 아이.
<laughs> 나이스, 뭐야.
까테! <laughs> 나이스.
뭐야?
뭐 하는 거야
다음
뭐야.
지금?
라운드 뭐 할까 준비 중인데.
무슨 일이야. <laughs>
<laughs> 다음 라운드 레드
<laughs> 나
열받아.
준비한 거야. 레드 준비한 거야.
언제 박스폭 갈까 생각하고 있었다.
야 설명 이거 야 이거 반개짜리야 들이대는 거 조심해봐. 서랍 길러고 얘들 설주면 치거든.
오케이, 오케이. 야, 들리는 거 조심해.
삐스나랑 다 천천히 열래 형? 이거 그 뭐지? 아, 삐스나 삐롱포커 조심해.
아, 야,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천천히. 그냥 안 열게.
그 다음에 반개짤도 몰라. 반개짤 같은 거 조심.
나 안 연다, 일단.
아, 나 씨.
이거 슛 오픈 타이밍 그거 아까 또 노려볼까? 그거 괜찮던데.
이거 슛스나 조심해. 이거 내가 달방 가서 반개짤 체크해볼게.
응? 비스난 거?
아까랑 똑같이 해줄게 계속.
나 B 나 B 거 한번 붙어봐도 돼?
삐롱팔?
아 해. 내가 뒤에 붙을게 그러면.
안 죽는 식으로 해.
삐롱 째줄게.
전난이 좀 들이대 있는 전난이다 롤이는.
기억자 반개 클.
민씨가 비보던데? 로리리 빼고?
아까 롤이었잖아 내가 죽을 때.
아, 그래?
야, 이거 에이스나다. 환상의 예샷 갔어.
오케이, 오케이.
존나 클이야, 존나 클.
전난이 없다.
와리 달빵사 누구야?
나야.
우리야 우리.
이거 A 그 오더 해볼래?
호텔!
지훈아 니 A 갈래? 2층 독사?
이번에 나 2층 갈까?
아니, 슬라임이 와, 슬라임이 와.
A 셋이 알아서 갈래? 효태 형이랑? 아, 내가 A 가라고?
나 A 가라고?
지훈이가 달돌이 하면 되잖아.
오케이
달돌이 하고 있어봐.
내가 다돌아.
오케이.
어.
나 백샷 한다, 형.
나 난간 밑에 숨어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진수 형 서플라이를 위해서 백샷 한다.
이거 나 그냥 똑같이 뛰시.
컨사이 샀어.
3mm.
야, 쇼실각 있었다.
3mm? 3mm, 3mm.
슈퍼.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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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컨디.
진짜.
컨디에서 머리포.
진짜.
야, 실각 다운.
진짜 다 다운.
설대스나. 닐자 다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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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설대 뺏고.
앞장 1문 앞장 1문.
1번 필 1번 필 1번 필 1번 필 1번 필 1번 필에
야, 1문. 야, 그거 1문.
1mm 스나.
1번 개끝 조심.
야, 얘도 반피, 얘도 반피.
1문 1문
P 형 P30이야 30 30.
야, 1번 잡아.
나이스 다운.
나이스, 피틀.
나이스.
얘 에이스나 갇혔어.
아, P40,
아 까비.
P42.
P40.
P40.
와, 안 오네?
펠컨이 야, 폭 없어. 1문이 뛰어가는 모션.
혼자 해, 혼자 해.
아, 미안. 내가 오버했다.
방했어?
안 셌어, 안 셌어.
안 셌어 안 셌어.
아
P40이야?
권총을 할게. 나 권총 자신 있거든?
오케이 권총 버리고.
맞다니까. 어차피 살아날 거야. 맞다니까 그냥 과감하게.
권총 자신 있거든?
나이스!
나이스. 일라 일라.
일라 따고 끝내.
조용, 조용, 조용. 어디 갔어?
아, 좆될 뻔했다.
잘했지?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기범이.
야, 니 혼자.
야, 이번엔 2층 들어가봐, 너네.
이거 조조 그래서 다 봤어.
2층 둘.
야, 정면으로 먹어야 돼?
효태랑,
한번 먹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되면 말해줘, 빨리.
나 일단 턴은 느려. 난 느려.
아니 하지마.
아, 먹지 마. 아, 느려, 느리다고 먹지 말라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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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는 느려.
안 빨라. 빠른 거 아니야, 그거.
그런 거 해줘. 그런 거 해줘.
라프르 좀
오케이,
물어본 거야.
아니야.
오케이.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화가 단단히 났노.
<laughs>
야, 정면.
뭐 하자고? 2층, 진수형 뭐라고?
2층 둘, 이번에 2층 둘 가보자. 그리고 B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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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B둘 2층 둘.
바닥 없이? 오케이.
지훈이랑 아작이 B, 받아가봐.
나 바닥가?
그러니까 B층 가자,
받아가봐.
지훈이 B로 붙어.
이거지.
박스포,
지훈이
아, B층 가보자.
삑.
B로 붙어.
형, 나 이번에 인코스 가서 뚫어줄게. 이번에 뚫을 자신 있어.
나 아웃코스 작업 칠게.
야, 2층 1턴 형이 갈까?
그래라.
아, 형 할래?
야, 차라리 그래라.
어, 형이 가주라.
형이 초탄 깎게 그냥.
어, 나 몸빵 좀 오늘 안 맞아.
이번에 인코스 뚫어줄게. 뭔가 뚫을 필요 왔어, 지금.
아.
어디 뽑아줄까?
가자.
딱 말해.
2기?
이기?
간다.
오케이, 알았다. 기다려봐.
하나.
하나, 둘, 셋, 고.
2층 안 보여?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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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야, 방
이기 필!
한 개, 한 개.
다운.
나이스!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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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삐뽀.
하겠대, 하겠대.
나 엠퍼 하나 더 까줄게.
오케이, 나이스 포.
1번, 야, 사기.
스나
하기,
사기 있어.
다운, 사기
하기, 하기, 하기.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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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다운.
나이스.
중통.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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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나이스!
나이스. 씨.
왜 뭐?
뭐야?
나이스.
우승.
뭔가 뚫을 필요 왔어.